인생보다 더 드라마 같은 이야기, 감동과 충격의 막장 드라마 시리즈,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가족 이야기, 배신과 집착, 그리고 반전까지 실제보다 더 현실 같은 드라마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강남의 한 고급 이탈리안 레스토랑, 화려한 샹들리에가 켜진 VIP룸에서 학부모회 회식이 한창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회장님. 덕분에 아이들 교육 환경이 많이 좋아졌어요. 중견건설회사 대명건설 대표 김태준, 45세. 연매출 200억 원 규모의 회사를 운영하는 그는 이 자리에서도 존재감이 남달랐습니다. 명품 수트에 롤렉스 시계, 그리고 카리스마 넘치는 말솜씨까지.
하하, 별 말씀을요. 우리 아이들을 위한 일인데요.
그때 조심스럽게 다가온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수진, 38세. 강남에서 작은 카페를 운영하는 두 아이의 엄마였죠.
회장님, 정말 지역사회를 위해 많은 일을 하고 계시네요. 저희 카페 근처에도 놀이터를 새로 만들어 주셨던데.
김태준의 눈이 번뜩였습니다. 수진의 청순한 외모와 수줍어하는 모습이 마음에 들었거든요. 무엇보다 그녀가 자신을 존경하는 눈빛으로 바라보는 게 남자의 자존심을 자극했습니다.
아, 그 놀이터 말씀이시군요. 혹시 불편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김태준이 명함을 건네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수진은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죠.
감사합니다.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시작됐습니다. 회식이 끝난 후 김태준은 수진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했습니다.
수진 씨, 혹시 시간 되시면 커피 한 잔 어떠세요? 카페 운영에 대해 조언을 드리고 싶어서요.
수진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는 이미 소원해진 상태였거든요. 결혼 15년 차, 대화도 거의 없고 각방을 쓴 지도 2년이 넘었죠. 아이들 교육비와 생활비 때문에 카페 운영도 빠듯한 상황에서 성공한 사업가의 관심은 달콤한 유혹이었습니다. 첫 만남은 정말 순수했습니다. 김태준은 신사적이었고 카페 운영에 대한 실질적인 조언도 많이 해줬죠.
인테리어를 조금만 바꿔도 매출이 30% 이상 늘 거예요. 제가 아는 업체 소개해 드릴까요?
정말요? 하지만 비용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김태준은 수진의 카페 리모델링 비용 3천만 원을 선뜻 지원했습니다. 그것도 아무 조건 없이요. 수진은 감격했죠.
어떻게 이런 도움을 주시는 거죠? 정말 감사해요.
뭐려. 어려운 이웃을 돕는 게 당연하죠.
하지만 김태준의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그는 이미 수진에게 마음을 빼앗긴 상태였거든요. 두 번째 만남에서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고급 호텔 라운지에서 만난 김태준은 평소보다 적극적이었죠.
수진 씨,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처음 뵈었을 때부터 마음이 끌렸어요.
회장님.
저도 집에서는 행복하지 못해요. 아내와는 오래전부터 남남처럼 살고 있거든요.
수진의 마음이 더욱 흔들렸습니다. 오랫동안 외로웠던 그녀에게 김태준의 고백은 너무나 달콤했거든요.
저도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그날 밤 두 사람의 관계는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김태준은 수진을 최고급 호텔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이들의 불륜이 시작됐죠. 처음 6개월간은 정말 달콤했습니다. 김태준은 수진에게 매달 용돈 200만 원을 주었고 명품 가방과 액세서리들을 선물했죠. 수진의 카페 매출도 김태준의 도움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당신 덕분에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아이들 교육비 걱정도 없어졌고.
그럼 됐네요. 당신이 행복하면 저도 행복해요.
하지만 김태준의 본 모습은 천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점점 더 수진을 통제하려 했거든요.
요즘 남편이랑은 어때요?
그냥 예전과 똑같아요.
혹시 잠자리는 안 가지죠?
갑작스러운 질문에 수진이 당황했습니다.
왜 그런 걸 물어보세요?
당신은 이제 제 여자예요. 다른 남자와는 절대 안 돼요. 남편이라도요.
김태준의 눈빛이 무서워졌습니다. 수진은 소름이 돋았지만 이미 너무 깊이 들어온 관계였죠. 그 후로 김태준의 집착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수진에게 전화를 걸어 위치를 확인했고 누구와 만났는지 일일이 보고를 요구했죠.
지금 어디예요?
카페에서 일하고 있어요.
손님 중에 남자는 없죠?
회장님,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필요 없다고요. 당신이 다른 남자들과 웃으면서 대화하는 거 보면 미치겠어요.
김태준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수진은 무서워서 떨기 시작했죠. 어느 날 수진이 가족과 함께 놀이공원에 간 사진을 SNS에 올렸을 때였습니다. 김태준이 미친 듯이 화를 냈거든요.
당신 지금 저를 무시하는 거예요? 남편이랑 다정하게 사진을 찍고 있으면서.
아이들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다고. 당신 남편하고 잠자리 안 가진다더니 이렇게 다정한 척하면서 거짓말한 거예요?
그날 호텔에서 김태준은 처음으로 수진에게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앞으로 남편하고는 완전히 각방만 쓰세요. 절대 스킨십 금지예요.
알겠어요? 뺨을 맞은 수진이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김태준의 폭력과 협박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수진이 조금이라도 자신의 뜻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면 가차없이 때렸죠.
당신 어제 남편이랑 대화했죠? 제가 다 봤어요.
아이들 학교 문제로 잠깐.
이혼해요. 지금 당장 이혼하라고요.
회장님, 아이들 때문에 그럴 수는 없어요.
저 없이는 못 살면서 이혼은 안 한다고요?
김태준이 수진의 목을 움켜잡으며 소리쳤습니다. 수진은 숨이 막혀 죽을 것 같았죠. 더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김태준이 수진의 아이들에게까지 손을 뻗친 거예요. 중학교 2학년인 딸 예린이가 어느 날 울면서 집에 왔습니다. 엄마, 이상한 아저씨가 전화했어요.
누가?
모르는 아저씨인데 엄마 얘기를 하면서 이상한 말들을. 수진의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김태준이 아이들 전화번호까지 알아내서 직접 연락한 거였거든요. 급하게 김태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회장님, 아이들한테는 절대 연락하지 마세요.
왜요? 저는 아이들도 제 자식처럼 생각하는데.
미쳤어요? 아이들은 아무 죄가 없잖아요.
죄가 없다고요. 당신이 저한테 거짓말하니까 아이들한테 확인하는 거 아니에요?
김태준의 비정상적인 논리에 수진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더 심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김태준이 자신과 수진의 사진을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으로 설정한 거예요. 그것도 두 사람이 포옹하고 있는 사진을요. 예린이 친구들이 그 사진을 보고 난리가 났습니다. 예린아, 너희 엄마 바람 피우는 거 맞아? 저 아저씨가 누구야? 너희 아빠 아니잖아. 예린이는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기 시작했고 초등학생인 아들 민수도 마찬가지였죠. 엄마, 친구들이 엄마 나쁜 말해요. 엄마가 다른 아저씨랑 사귄다고. 아이들이 울면서 수진에게 따져 물었을 때 수진은 정말 죽고 싶었습니다.
엄마가 잘못했어. 미안해.
하지만 김태준에게 항의하면 더 큰 보복이 돌아왔습니다.
아이들이 힘들어한다고요. 그럼 당신이 저한테 솔직하게 대하면 되잖아요. 모든 건 당신 탓이에요.
그는 자신의 행동을 전혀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수진을 더욱 옥죄었죠. 3년째 되던 해 수진은 이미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우울증 약을 먹고 있었고 체중도 10kg 이상 빠졌죠. 무엇보다 아이들이 너무 힘들어했습니다. 김태준의 협박과 폭력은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당신 남편이 어제 일찍 들어왔더라고요. 뭔 일이에요?
회사 일이 일찍 끝나서.
거짓말하지 마세요. 분명히 당신과 뭔가 있었을 거예요.
그날 밤 김태준은 수진을 호텔로 불러내서 2시간 동안 폭행했습니다. 수진의 온몸은 멍투성이가 됐죠.
다음에 또 거짓말하면 진짜 가만 안 둘 거예요. 아이들 앞에서요.
김태준의 위협에 수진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정말로 아이들까지 해칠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어느 날 김태준이 수진의 카페에 와서 손님들 앞에서 난동을 부린 거예요.
당신이 어제 누구랑 만났어요? 전화 왜 안 받았어요?
회장님, 여기는 카페예요. 손님들이 다 보고 있어요.
손님들이 어때서요? 당신이 저한테 거짓말한 게 더 문제 아니에요?
김태준이 카페 테이블을 발로 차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손님들이 모두 놀라서 나가버렸죠. 그날 밤 수진은 마침내 결심을 굳혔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되겠어. 아이들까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3년간 모아둔 증거들이 있었습니다. 김태준의 협박 문자 수백 통, 폭행당한 후의 상처 사진들, 그리고 은밀히 녹음한 대화 내용들까지. 다음 날 아침, 수진은 아이들을 학교에 보낸 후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신고하겠습니다. 3년간 협박과 폭행을 당했어요.
경찰서에서 조서를 받는 동안 수진은 계속 울었습니다. 자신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아이들까지 고생시킨 게 너무 미안했거든요. 며칠 후 지역 언론에 충격적인 기사가 터졌습니다. 대명건설 김태준 대표, 불륜 상대 3년간 협박폭행 혐의로 구속. 김태준의 사회적 생명은 끝났습니다. 회사 이사진들이 그를 축출했고 아내는 이혼 소송을 제기했죠. 무엇보다 그의 아이들도 학교에서 놀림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김태준은 협박, 폭행, 스토킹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징역 5년을 구형했죠. 수진과 아이들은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갔지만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특히 아이들은 아직도 심리 상담을 받고 있어요. 엄마, 이제 정말 괜찮은 거죠?
응, 이제 아무도 우리를 괴롭히지 않아.
하지만 수진은 아직도 밤에 잠들기 힘들어합니다. 김태준이 다시 나타날까봐 무서워하거든요. 권력과 돈이 있다고 해서 다른 사람의 인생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김태준의 광기는 결국 자신의 모든 것을 파괴했고 무고한 아이들까지 상처를 입혔죠. 지금도 어딘가에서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외면하지 말고 손을 내밀어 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막장 드라마 같은 반전 이야기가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다음 이야기를 만듭니다.